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시어 삶의 지혜를 얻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내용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충만, 성령충만, 은혜 충만한 삶을 살아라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임재가 우리 삶을 채울 때 우리는 참된 은혜의 삶을 경험합니다. 이 말씀은 기독교 사상가 토저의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 토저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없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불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과 성령 그리고 은혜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세 기둥입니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를 통해 어떻게 말씀충만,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는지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배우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메시지는 첫째, 말씀 충만한 삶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길입니다. 둘째, 성령 충만한 삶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삶입니다. 셋째, 은혜 충만한 삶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삶입니다. 첫째, 말씀 충만한 삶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길입니다. 성경에서 에스라의 삶을 생각해 봅시다. 에스라 칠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니, 여기서 연구하다는 히브리어 다라시로 깊이 탐구하다를 뜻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에스라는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실천함으로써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에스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했습니다. 우리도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둘째, 성령 충만한 삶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삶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서 베드로의 이야기를 살펴봅시다. 베드로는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여기서 충만함은 헬라어 플레오로 완전히 채우짐을 의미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의 능력으로 두려움을 이기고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담대히 복음을 전했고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셋째, 은혜 충만한 삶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삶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바나바의 이야기를 떠올립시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나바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니. 여기서 은혜는 헬라어 카리스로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을 뜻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나바는 은혜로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바나바는 그의 삶을 통해 은혜를 나누며 초대교회를 세우는 데 큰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우리도 은혜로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생활에 적용할 세 가지 실천 원칙입니다. 첫째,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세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을 묵상하는 삶은 우리를 하나님의 길로 인도합니다. 둘째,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 기도하세요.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 삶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져옵니다. 셋째, 은혜를 나누는 삶을 실천하세요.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삶은 우리와 주변 사람들에게 복을 가져옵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과 결단을 줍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할 때 말씀과 성령 그리고 은혜가 우리 삶을 충만하게 합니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를 통해 우리는 말씀충만, 성령충만, 은혜 충만한 삶을 결단해야 합니다. 이 결단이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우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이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은혜로 이웃을 섬기게 하소서. 예수님 안에 거하며 충만한 삶을 살게 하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